네, 내 맘대로 킹받는 리뷰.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밀크클래식 쌀과자입니다. 쌀이 오십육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다 그러고, 뭐 하여튼 뭐 튀기지 않았다고 하는데 뭐 신기해서 사봤어요. 이게 뭔가 해서요. 잘 안 보이지만 칼로리는 총 이백사십 그램인데 백 그램당 오백육십칠 칼로리, 백 그램당 오백, 칼로리 많은 것 같죠? 네. 신기했어요. 뭔가 이렇게 한번 사볼, 먹어볼게요. 이게 음... 뭔가 이 뜯는 것도 특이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고, 여긴 없네, 뜯는 곳이. 아, 이렇게. 아, 나, 나, 낮게 포장되어 있거든요. 나와서 먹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없어요. 그냥 이렇게 뭐 안에 뭐, 뭐, 뭐 신기한 가루가 좀 흘릴 것 같긴 하네요. 아직 안 먹어봤는데 벌써 느낌은 그 뭐지? 이게 느낌이 아직 안 먹어봤는데, 아, 그 생각, 그 생각나네요. 이거 딱 그 느낌인데. 아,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음, 왜 그 오곡, 오곡 십칠 과자 뭐 그런 거 아, 알죠? 오곡 크리스폴? 크리스, 크리스피톨? 뭐야, 뭔 말이야? 오곡 크리스피롤 그거 알죠? 안에 그 무슨 그 무슨 견과류 같은 크림 들어있는 그 과자 있죠? 그 식감이에요. 그 식감에서 그런 거 안에 내용물은 없어요. 근데 음, 생각보다 우유 맛이 강하지 않고, 음, 살짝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달고 고소한데 그게 가-, 강하지 않아요. 음, 음, 맛있네요. 한 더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그러니까 뭐랄까, 감칠맛. 음, 단맛이 세지 않고 고소한 맛이 세지 않은데 감칠맛이 높아요. 그래서 단맛이 생각보다는 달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딱 그 뭐 초코 단맛이나 왜 설탕 이런 단맛이 아니라 단맛 자체는 높지 않은데 감칠맛이 나요. 음, 음, 촉촉한 느낌도 있어요. 촉촉한 느낌이 실제로 액체가 많다기보다는 겉에 뭐가 발려있어요. 음, 맛있네요. 음. 오곡 크리스피로에서 단순히 크림만 빠진 맛이 아니라 더 촉촉한 느낌이랑 고소한 느낌을 살린 겁니다. 오, 맛있네요. 한번 드셔보세요.